오늘 해볼 게임 걸카페건입니다. 수집형 슈팅 액션 RPG고요. 무려 이 게임에다가 전투와 연애와 경영 시뮬레이션 세 개를 다 포함시켰다고 합니다. 총도 쏘면서 애들도 만나면서 커피도 팔겠다 이거야. 과연 이 게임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 게임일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指揮官も無茶しすぎですよ。貨物
이 게임은 십오 세 이용가입니다, 여러분. 음, 음. 게임은 스테이지 형식으로 진행되며 스테이지마다 스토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메인 스토리는 주인공을 제외한 전원이 풀 보이스를 달고 있었기에 스토리 보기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좋은 요소가 되겠죠. 전투는 슈팅 액션을 택했습니다. 최대 세 명의 소녀가 출전하며 우리가 직접 총을 쏘며 적들을 쓰러뜨리게 됩니다. 자동 타겟팅이라서 에임을 조절할 필요는 없었고 총알도 무한으로 나가서 재장전만 기다리면 됩니다. 출전한 캐릭터들은 액티브 스킬 한 개씩을 가지고 있으며 일반 공격 이외에도 쿨 타임마다 스킬을 사용해줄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캐릭터의 체력과 쉴드가 표시되어 있고 탄막에 맞으면 쉴드가 우선적으로 깎입니다. 쉴드가 모두 깎이면 캐릭터 개인의 체력이 줄어드는데 쉴드는 일정 시간 피격당하지 않으면 저절로 회복됩니다. 어쨌든 소녀들을 이끌고 나오는 적을 모조리 무찌르면 되는 방식입니다. 전작에서 싸울 소녀들은 뽑기를 통해 획득하게 됩니다. 최대 사 성까지 등장하며 그 확률은 삼 퍼센트로서 그럭저럭인 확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만 처음에 십 연뽑 무한가차를 주기 때문에 사 성 한 개와 삼 성 두 개가 뜨는 가차를 무한정 돌릴 수 있습니다. 선발대의 증언으로는 사 성은 메이드복 지모유, 삼 성은 사복문을 포함한 사복 이 코스 혹은 사복 지모유를 추천하고 있었습니다. 캐릭터의 육성 쪽으로 넘어가면 우선 레벨업부터입니다. 주로 전장 디비라는 경험치 아이템을 먹이게 되는데 캐릭터마다 속성이 존재해서 해당 속성에 맞는 경험치 아이템을 먹이면 경험치가 더 올라가게 됩니다. 최대 레벨을 올려주는 돌파도 있습니다. 돌파 재료도 속성에 따라 종류가 달라지며 돌파 재료는 컨텐츠를 통해 입수 가능했습니다. 각성을 통해 스킬의 레벨을 올려줄 수도 있습니다. 각성을 위해선 동일한 유닛을 소모하거나 각성 재료를 넣어야 합니다. 그리고 캐릭터는 모듈을 장착하고 모듈을 강화함으로써 추가적으로 능력치를 올릴 수 있죠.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무기 장착이 남아있습니다. 무기의 경우도 캐릭터와 동일하게 뽑기를 통해 획득하게 됩니다. 여기서도 최대 사 성 무기까지 등장하며 그 확률은 삼 퍼센트로서 캐릭터와 같습니다. 그 대신 무기는 선별 가차를 제공하지 않았고 천장 시스템이 존재하는 캐릭터 뽑기와는 다르게 천장이 없기 때문에 정말로 진지하게 게임을 오래 할 뿐이라면 브레이버 샷건을 리세마라를 통해 무조건 먹고 시작하는 걸 권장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영 티어 캐릭터인 전술장비 유키가 샷건을 들거든요. 어쨌든 무기도 레벨업이 가능합니다. 경험치 아이템을 먹이거나 다른 무기를 넣어 레벨을 올릴 수 있으며 돌파를 통해 최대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캐릭터와 다르게 돌파 아이템을 넣는 게 아닌 동일한 무기를 넣어서 돌파가 이루어졌으며 돌파 시엔 무기의 스킬 레벨도 같이 상승했습니다. 게임의 컨텐츠를 살펴보면 일일 던전인 bounty 미션이 있습니다. 크리스탈, 경험치 한 개 돌파 재료를 얻을 수 있으며 요일마다 두 배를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 변경됩니다. 협동훈련은 삼 인이 파티를 이루어 클리어하는 던전이며 여기선 부가장착 아이템인 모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요일마다 던전의 속성이 바뀌므로 쉽게 클리어하고 싶다면 속성 공략이나 고인물을 데려가면 쉽게 깰 수 있을 겁니다. 모의 훈련은 이 게임의 경쟁 시스템입니다. 피브이피가 아닌 기록 경쟁으로서 클리어 시 점수에 따라 랭킹이 매겨지고 랭킹에 따른 보상이 주기적으로 제공되는 곳이죠. 세 가지 컨셉을 가진 구역이 존재하니 나름대로 공략이 필요한 곳입니다. 나중엔 기적의 서약을 통해 캐릭터의 서약 모드를 획득할 수 있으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정기적으로 이벤트 스테이지도 오픈되어 컨텐츠가 계속 추가될 예정입니다. 게임의 제목에 카페가 들어가니 카페를 살펴보지 않을 수 없는데 카페는 정말 단순하게 운영됩니다. 크리스탈을 사용해서 커피를 만들고 냅두면 더 많은 크리스탈로 돌아옵니다. 커피를 팔수록 인기가 올라 카페의 레벨업이 가능해지죠. 또한 장사를 할수록 커피 코인을 얻을 수 있는데 이 커피 코인을 가구와 교환하여 카페를 추가적으로 꾸미기도 가능합니다. 가구에 따라 쾌적도가 올라가는데 쾌적도에 따라 추가 수익과 캐릭터의 피로도 추가 회복의 효과를 가져오죠. 근데 카페엔 커피 파는 것보다 더 중요한 시스템이 있었으니 점원 관리 항목입니다. 점원 관리 항목에선 캐릭터의 의상 교체와 호감도 관리가 가능합니다. 캐릭터들에게 선물을 주거나 머리를 쓰다듬는 행위를 하면 호감도가 오르게 되며 호감도가 오르면 인연 스토리가 언락됩니다. 인연 스토리도 나름 스토리라고 풀 더빙이 되어 있으니 애정캐가 있다면 꼭 보고 넘어가야겠죠. 게다가 호감도에 따라 터치 시 반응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あなたみたいな人、コンクリート詰めに され て海に沈め。
<laughs> 아니, 이런 기능 왜 있어? 특훈을 통해서도 호감도를 올릴 수 있으며 특훈에는 일정 시간이 필요합니다. 호감도는 성능으로도 이어집니다. 호감도 레벨에 따라 서포터 칸이 해방되고 자신과 동일한 속성의 캐릭터를 거기에 투입함으로써 투입한 캐릭터의 능력치 삼십 퍼센트를 메인 캐릭터가 받아서 강해질 수 있죠. 사실 이곳저곳 눌러볼 생각에 호감도 올리는 거겠지만요. 이 게임에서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비주얼입니다. 수집형 게임들은 구십구 퍼센트 캐릭터 팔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점을 잘 이해하고 있듯 굉장히 준수한 수준의 캐릭터들이 등장합니다. 기본적인 스탠딩 일러스트부터 시작하여 부드럽게 적용되어 있는 투디 라이브, 메인 스토리에서 캐릭터들의 풀 보이스까지 더해지면서 애정캐에 과몰입을 하게 만들어놨죠. 게다가 동일한 캐릭터라도 의상에 따라 성능을 나눈 거라 애정캐의 여러 의상들을 볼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리고 의상 전용 일러스트도 상당한 수준으로 나와서 만족감을 높여줬죠. 여기서 나올 만한 문제가 뽑기인데 캐릭터 뽑기에선 오십 뽑의 랜덤 사성 하나를 제공했으며 이벤트 뽑기에선 오십 뽑의 랜덤 사성, 백 뽑의 이벤트 랜덤 사성, 그마저도 안 나왔다면 삼백 뽑의 확정 픽업을 제공해서 자금만 많다면 못 뽑고 넘어갈 수 없게 만들어놨죠. 대신에 애매해지는 곳이 무기 뽑기입니다. 무기의 경우 천장 시스템이 없고 좋은 무기들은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게다가 돌파를 위해선 동일한 무기를 먹여야 했죠. 선발대의 증언에 의하면 첫 이벤트 뽑기인 전수 유키가 영 티어이므로 무조건 먹으면 좋고 그 유키가 브레이버를 쓰기 때문에 천장이 없는 무기 뽑을 위한 리세마라가 필요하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오픈과 동시에 많은 분들이 간단하지 않은 리세마라의 고통에 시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무시하고 달렸다가 죽지 않는 적을 보며 리세마라의 필요성을 뒤늦게 깨닫고 말았죠. 전투의 평가는 조금 엇갈릴 수도 있습니다. 탄막에 날아다니는 슈팅을 직접 손으로 플레이하는 재미도 찾을 수 있겠지만 간단하게 즐기는 육성 게임을 원하신다면 굉장히 피곤할 수도 있는 시스템이기 때문이었죠. 자동 모드를 지원하고 있으나 맵에 진입하는 건 일일이 다 손으로 해줘야 했고 난이도가 높은 곳이라면 자동 모드로는 깰 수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아무리 탄막을 잘 피하고 잘 쏴도 전투력이 부족하면 클리어가 안 되는 스테이지가 생겨나기에 리세를 안하고 시작한 스노우볼이 점점 굴러감을 느낄 수 있었죠. 그래도 저는 이 게임을 괜찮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전투는 사실 양산형으로 나오지 않은 것만으로도 다행이라 생각하며 전투에서의 부족함을 채워줄 뛰어난 비주얼이 이 게임을 가득 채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토리를 따지는 분들을 위해서 매 스테이지마다 스토리를 잔뜩 넣어주었고 그 스토리는 모두 풀 더빙에다 등장하는 캐릭터들은 역동적으로 움직여줬죠. 그리고 무엇보다 수집형이란 장르에서 퀄리티가 높은 캐릭터들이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 이 게임이 평타는 쳤다 생각합니다. 물론 한국 서비스를 오픈하며 검열이 이루어지는 바람에 특정 캐릭터의 터치 모션이 삭제된 건 안타까운 일이고, 대부분의 유저가 유키의 브레이버를 끼워서 스테이지를 밀고 있는 획일화된 모습이 보기에 조금 그럴 수도 있겠지만 피브이피가 없고 피브이이로만 경쟁하는 일종의 분재 게임인데다 부족한 자원과 할거리는 주기적으로 이벤트 스테이지로 채워질 예정이니 자신의 취향에 맞는 캐릭터가 있거나 이런 류의 게임에 거부감이 없으시다면 살짝 찍먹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싶네요. 사실 입문의 가장 큰 장애물이 되는 건 리세마라여서 이 고비를 넘기지 못한다면 뒤로 갈수록 꼬아지는 게임이 오래가면 좋겠지만 퍼블리셔의 전작이 굴림직역이라는 사실이 제일 불안했던 수집형 슈팅 RPG 걸카페 건이었습니다.
や、やめてください。
진짜 어이가 없다. 아니
やめてください。
이거 누가 알려준 거야?